안녕하세요. 문학카페 시 한잔 하실래요? 네. 3월 봄을 맞아서 어떤 시를 함께 할까 생각하다가 조금 낯설을 수 있는데요. 그 프랑스 상징주의로 유명한 말라르메 시를 제가 준비해 봤어요. 말라르메 시 중에서 봄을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. 봄, 말라르메. 병든 봄이 서글프게도 겨울을, 청명한 예술의 계절인 맑은 겨울을 추방하고 음울한 피가 흐르는 내 몸 속에서는 무기력이 커다란 하품을 켜댄다. 오랜 무덤 같은 무거운 무쇠가 둥글게 죄어가는 내 두개골 밑으로 창백한 황혼이 식어간다. 어렴풋한 아름다운 꿈을 꾼 후에 슬픔에 잠겨 거대한 수액이 춤을 추는 들을 가로질러 나는 방황한다. 이 시를 보면서 와, 시에서 봄을 정말 낯설게 했더라고요. 병든 봄이라 그랬어요. 예. 그러면서 봄을 무기력이 커다란 하품을 켜댄다, 이렇게 얘기했어요. 그리고 여기에서 봄만 얘기한 게 아니라 겨울과 함께 대비시켰는데, 겨울은 맑은 계절이라 그랬고요. 그 다음에 청명한 예술의 계절이라 그랬어요. 아마도 그 시인에 있어서의 봄은 그런 시적 창조력을 이렇게 오히려 이렇게 무기력시키는, 이렇게 잘 표현하지 못하게 하는 그런 거를 솔직하게 표현한 시로 느꼈어요. 사실 봄 하면은 그런 생명력의 싹틈으로 인해서 그런 뭔가 활동력을 의미하고 그 다음에 소생을 의미하는데, 시인의 창조적인 그 입장을 생각을 해보면 그런 외부적으로 막 꽃이 피고 새싹이 올라오고 이렇게 활기를 띨수록 시인은 더 안으로 침잠해서 우울해지고 무기력해지고 오히려 바깥에는 저렇게 막 이렇게 아름다운 것들이 이렇게 솟아오르는데 나는 거꾸로 반대로 이렇게 무기력해지는 그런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고 있어요.
아까도 얘기했지만 청명한 예술의 계절을 겨울로 봤는데, 사실 겨울 하면은 그런 거 앙상하고 나무들도 앙상하고 그다음 뭔가 메마른 것 같기도 하고 춥고 뭔가 이렇게 힘들 것 같은데, 오히려 그런 결핍이라든지 힘듦을 시인은 그거를 좀 더 시인으로서는 큰 자산으로 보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렇게 시인은 그렇게 힘듦 속에서, 그 긴장된 속에서 그런 정신적 힘을, 그 창조적 힘을 느끼지 않나 생각하고 있습니다. 여기서 보면은 내 두개골 밑으로 창백한 황혼이 식어간다 하면서 어렴풋한 아름다운 꿈을 꾼 후에 슬픔에 잠겨 거대한 수액이 춤을 추는 들을 가로질러 이랬는데요. 거대한 수액이 춤을 추는, 사실 봄 하면은 그런 뭔가 나무들도 이렇게 밑에 있는 물을 쭉 빨아 올려서 뭐 싱그러워지고, 그 다음에 뭐 버들가지 뭐 그런 것도 그렇고, 물을 이렇게 받으니까 예, 뭔가 파릇파릇해지고 그럴 것 같아서 막 춤도 추고 할 것 같은데, 거기서 시인은 그 들을 가로질러서 나는 방황한다. 그래서 시적인 그런 가치가 확 느껴지더라고요. 이때 바로 거대한 춤을 추는 들을 가로질러 나는 행복하다. 나는 뭐 감탄한다. 뭐 이러면은 시가 안 될 텐데, 오히려 그 속에서 나는 방황한다. 그러니까 시인의 마음이 좀 느껴지는 것 같아요. 말라르메는 그런 프랑스 출신이죠. 1842년 프랑스 파리에서 태어나서 1898년까지 살다간 그 상징주의의 대표적인 시인이에요. 그 상징주의에 보면 또 보들레르도 있고 랭보도 있고 베르넨도 그렇게 함께 대표하는 시인인데요. 그 상징주의 하면은 그런 시에서의 그런 묘사보다는 그 뭔가 이렇게 그 이면에 숨겨져 있는 그런 추상적 개념을 이렇게 표현한 건데요. 뿐만 아니라 상징주의도 또 큰 틀에서는 상징주의지만 보들레르는 보드레르도 또 그 다음에 랭보는 랭보대로 각자마다 또 세부적으로 보면 특징이 있는데요. 베르넨도 그랬지만은 말라르메도 그 시에서 음악성을 상당히 중요시 여겼죠. 음악 중에서도 그 운율을, 그 언어적 운율을 그런 상당히 중시했어요.
그래서 1865년에 발표한 그런 프랑스 시 중에서 정말 아름다운 시로 꼽히고 있죠. 그 말라르메 시 목신의 오후, 좀 긴 시인데요. 그 목신의 오후를 드뷔시, 음악가 드뷔시는 목신의 오후의 전주곡이라는 교향시를 만들어서 작곡을 했어요. 그래서 상당히 유명해졌죠. 네. 어떤 시인이 그런 시를 갖고선 교향시를 만든다는 것은 정말 그 드뷔시도 그렇고 말라르메도 그렇고 둘 다 서로 상생하면서 상당히 영광스러운 일일 것 같다는 생각을 했어요. 그런 말라르메 그 아까 말했듯이 대표적인 시죠. 목신의 오후는 꿈과 현실을 넘나들면서 지나간 사랑을 회상하는 목신의 이야기를 쓰고 있어요. 서로 이제 상징주의지만 뭔가 영향권에서 서로 영향 주고 영향 받을 것 같은데요. 특히 말라르메는 초기에 보들레르의 영향을 상당히 받았다고 해요. 그 보들레르 하면은 그 악의 꽃이 유명하잖아요. 근데 악의 꽃에서 보면은 시인은 구름 위의 종족이며 궁사 활잡이를 비웃고 폭풍으로 사랑한다 라면서 그 시인의 정신에 대해서 아주 정말 딱 단편적으로 좀 정확히 찝어주는 그런 얘기죠. 그런데 그런 어쩌면 그 시인의 그 결핍이라든지 뭔가 부족함, 그 지상에서의 살기는 좀 어려운 <laughs> 그런 처지로 인해서 오히려 시가 더 아름다워지고 더 멋있어지고 그런 아이러니도 느끼게 되는데요. 아무튼 그 말라르메는 보드레르의 영향권에서 시인의 천직에 대한 거를 설명한 적이 있는데요. 그 절망이 시인의 시 속에서 나타나기도 하면서 특히 시인의 직분에 대해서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. 시인의 직분은 하늘로부터 부여받는다 하고 말이죠. 그래서 시인은 천성적인 그 직분으로 인해서 그 사람들의 그과 이렇게 막 이렇게 함께 어울리거나 그 다음에 이렇게 휩쓸리지 못하고 그렇게 뭔가 이렇게 절대적인 고독 속에서 그 고독 속에서만 있을 때 그런 시인으로서의 그런 게 가능하다고 믿었고, 그 창작 역시 그 절대적 고독 속에서 이루어질 수 있다고 보고 있는데요. 뿐만 아니라 그 말라르메가 보들레르의 영향을 받았듯이 또 말라르메에게 큰 영향을 받은 발레리라는 시인은 평생을 그 말라르메를 정신적 스승으로 받들었다고 해요. 사실 말라르메는 5살에 어머니를 여의었죠. 그래서 외롭게 자랐고 특히 그래서 내성적이었다고 해요. 그래서 상당히 신중하고 사려가 깊었다고 했죠. 그러면서 12살에 벌써 시를 쓰기 시작했고, 그 다음에 그 영어 교사를 하면서 지냈는데, 또 말라르메는 명상을 또 즐겼다고 하더라고요. 그만큼 뭔가 사려 깊고 뭔가 감각적이고 깊이가 있는 그런 시인이 되지 않았을까 싶어요. 또 말라르메 시 중에서 그 후기 시 중에서 백조라는 시가 상당히 많은 사람들한테 알려져 있죠. 사실 보들레르보다는 말라르메가 많은 사람들한테 덜 알려져 있지만 최근에 말라르메에 대해서 관심 있는 시인들이 상당히 많고 또 시를 안 쓰는 분들도 또 관심 있어 하는 분들이 많은 것 같더라고요. 저도 사실은 말라르메 하면 조금 그 문창과의 전문적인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, 그런 쪽으로 전공한 게 아니기 때문에 조심스럽기도 하고 어렵지만 또 용기 내서 한번 같이 봄을 맞아서 한번 음미해보고 싶어서 오늘 준비했는데요. 그 중에서 백조 중에서 한 귀절을 한번 소개하면서 마무리할까 합니다. 백조, 말라르메. 순결하고 생기 있고 아름다운 오늘은 취한 날개짓으로 우리에게 사라지지 못한 비상의 투명한 빙하가 서리 아래로 자꾸 찾아드는 잊혀진 이 무딘 호수를 찢어줄까. 네, 이 무딘 호수를 찢어줄까. 정말 너무 멋집니다. 네, 오늘은 말라르메 시죠. 봄을 함께 의미해 봤습니다. 네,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